물론 문화사대주의가 반영이 될 수는 있을지 모르겠으나 문화사대주의는 생각이, 문화사대주의 생각이 없어도 저거 필요한데 라고 하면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수용할 수 있다는 거죠. 강제적인 것은 자문화 중심주의가 맞아. 강제로 이식을 시키려는 거니까. 그러나 자발적인 문화 접변이 꼭 문화 사대주의다라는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필요에 의한 거니까. 꼭 내게 후져서 그런 게 아니라 내 거 그대로 두면서 딴 것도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야. 이해가요? 사대주의 관점은 내 거 후졌으니까 내 거 버리고 딴 걸로 받아들여서 대체해버리는 건데, 자발적 문화 접변은 어, 내 거 좋아. 저것도 있으면 더 좋겠네? 그것도 받아들이는 거야. 그럼 내 거와 다른 것이 같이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건 사대주의가 아니지. 내 것도 인정, 다른 것도 인정이니까. 사대주의는 아까 뭐라 해서 내 거는 버려버리는 거, 사대주의는. 후졌으니까. 남의 것만 가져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절대로 자발적인 문화접변이 문화사대주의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강제적인 것은 무조건 뭐라고? 강제적인 것은 무조건 자문화 중심주의지만. 그렇죠? 예, 그걸 조심해 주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만약에 식민지를 경험한, 경험한 각국에서 침략국인 을국의 문화 요소를 수용하게 되었다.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요. 문화 요소를 강제적으로 수용하게 되었다. 이게 이제 함정이에요. 식민지를 경험한 각국은 을국의 문화 요소를 수용하게 되었다. 또는 강제적으로 수용하게 되었다. 요 강제로 수용하게 되었다라고가 나오게 되면은 난이도가 조금 더 높아지는데, 이렇게 하고 나서 선지에, 선지에서 각국은 강제적 문화 접변만을 경험하게 되었다. 강제로 수용하게 됐으니까 강제 문화 접변만을 수용, 경험하게 됐다. 오엑스. 아니겠죠. 그래서 강제로 수용했다고 했잖아요. 맞아. 그럼 강제적 문화 접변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건 될 수 있으나 강제적 문화 접변만을 경험했다라는 건 틀려요. 내가 이건 이렇게 할게. 그래서 이거는 왜 이게 틀리느냐 이해하기 편하려면은 친일파. 우리 일제강점기 경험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본이 자기네들 문화 강제적으로 우리한테 받아들이라고 했잖아. 창씨개명하고 일본어 쓰라고 하고 단발령 내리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우리가 받아들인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강제적으로 받아들인 경우도 있어. 근데 친일파는 자발적이었지. 그렇죠? 친일파는 강제적인 거 아니야. 친일파는 어? 일본 만세! 하면서 자발적으로 받아들인 것이 이걸 강제적으로 너 받아들여 새끼야! 라고 해서 받아들인 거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반대로 식민지가 강제적인 문화 접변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건 맞을 수 있으나, 그렇죠? 강제적 문화 접변만을 경험했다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될 게, 그럼 쌤, 강제적 문화 접변이 나타나면은 강제적 문화 접변이 반드시 문화 변동을 갖다가 유발하느냐, 이것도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는 선지를 굉장히 다양하게 잘 봐야 돼요. 아니, 강제적으로 받아들이게 하면은 문화 변동을 꼭 유발하느냐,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강제적으로 우리한테 수용하라라고 해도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야? 거부할 수 있거든요. 거부할 수 있... 일본이 우리에게 일본어를 써라라고 강제했지만은 우리 선조들은 지켜냈어. 조선어학회 활동을 하면서 지켜냈어요. 그래서 다행히 우리가 일본어랑 우리나라 국어가 같은 공용어가 아닌 겁니다. 우리 국어만 살아남은 거야. 이게 무슨 말이죠? 필리핀 어때요? 영어 사용하지. 그리고 걔네 전통어 따갈로그 사용하죠. 그럼 두 가지가 같이 간단 말이야. 걔네는 문화 변동을 유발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걔네는 수용을 한 겁니다. 근데 강제적 문화 접변이 나타났다고 해서 반드시 그 문화를 갖다가 문화를 갖다가 수용을 하느냐라고 하면 그건 아니란 말이야. 거지. 수용할 수도 있고 그 문화에 대한 거부, 저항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자발적인 거는 문화를 수용을 해. 왜 자발적으로 수용을 하는 거야? 내 필요에 의한 거니까 받아들이겠죠. 강제적인 건 내가 필요한 거야? 아니란 말이야. 그냥 전달자가 그냥 받아들여! 라고 강압적으로 하는 거니까 싫어! 라고 하면 어떻게 될 수 있다? 저항해버릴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강제적인 문화 접변은 반드시 문화 변동을 유발하거나 강제적 문화 접변이 문화 요소를 반드시 수용하게끔 만드는 것은 아니다. 오케이? 그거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 흔히 우리 친구들 강제적 하면 무조건 그걸 받아들여야 된다 생각하는데 아니라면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게 문화 변동의 모습이에요. 강제적인 것과 자발적인 것이 문화 변동의 양상이구나. 그러면은 이런 양상을 거쳐서 결과물이 뭐가 있느냐? 문화 접변의 결과물. 문화 접변의 결과물이 뭐가 있냐? 첫 번째, 이건 되게 쉬워요. 첫 번째가 문화 동화가 있어요. 문화 동화. 이것은 외부의 문화를 수용하여 외부 문화를 수용한 결과 내 것, 내 것 버리기. 외부에 반드시 반드시 내 것 버리기. 그래서 A와 B가 만나면 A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하나만 살아남아야 돼, 하나만. 그러면 A와 B가 만나서 A가 되었는데 이거는 자, 문화 동화가 나타났다라고 하면 A 사회에서 문화 동화일까요? B 사회에서 문화 동화일까요? A 사회에서 동화 나타난가요? B 사회에서 동화 나타난가요? B 사회이죠. 이 동화가 B 사회에서는 동화가 나타난 거지. 왜 B 사회 동화 나타난 거야? B를 버렸으니까. 그 A가 남은 거죠. 만약에 이러한 모습이 A 사회라고 한다면 A 사회라고 한다면 이때는 문화 저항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나타났던 조선 어학회 사건처럼 일본 문화를 받아들이라고 했는데 받아들이지 않고, 그쵸? 그대로 우리는 조선말 쓰겠다라고 해서 우리 거 지키기.
그럼 문화 저항. 그러니까 문화 동화는 반드시 하나만 남아있다 할지라도, 하나만 남아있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내 것이 없어져야 되는 거야. 내 것 그대로 남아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문화 저항이에요. 동화라고 하자. 하나만 남았다 할지라도 그것이 무조건 문화 동화가 되지 않아. 반드시 내 것을 버려야 돼. 그러면 이 문화 동화는요, 문화 동화는 정체성 없어. 정체성은 날아갔어요. 정체성은 없습니다. 문화의 다양성 없어요. 다양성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왜 다양성 얘기하면 안 될까? 원래 이거와 이거가 만났으면 새로운 것이 만들어지려고 다양해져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문화 요소가 몇 개만 남았어? 그냥 하나가 됐죠. 그러니까 이건 다양성도 없어요. 하나만 남은 거예요. 정체성, 다양성 없습니다. 두 번째가 문화 공존, 문화 병존이라고 하는 건데, A와 B가 만나서 A와 B가 같이 간다. 말 그대로야. 같이 간다. 공존한다. 병존한다. 같이 간다. 이것이 문화 공존, 문화 병존이라는 뜻인데, 자, 정체성 같습니다. 내 거 안 버렸어. 그쵸? 정체성 갖고 있겠죠? 그 다음에 다양성 가지고 갑니다. 정체성과 다양성 다 있어. 왜 다양성이 또 있을까? 두 개 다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다양성도 가져가요. 세 번째가 문화융합인데, A와 B가 만나서 C가 된 겁니다. 자, 이걸 자극전파랑 조심하라는 거야. 자, 외부 문화와 고유 문화가 만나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여기는 반드시 고유문화 요소가 같이 결합돼야 돼요. 아까 자극전파는 고유문화 요소가 결합되면 안 된다고 했죠. 자극전파는 뭐만 들어가야 된다고 했어? 아이디어만. 자극전파는 절대로 고유문화 요소가 개입되면 안 됩니다. 아이디어만 얻는 거야, 아이디어만. 근데 여기는 외부 문화와 고유 문화 요소가 반드시 개입돼야 돼요. 그래서 이것의 가장 대표적인 거는 가장 대표적인 거는 퓨전 음식으로 생각하면 돼. 대표적인 걸 설명할게. 퓨전 음식. 자, 피자와 우리 고유한 음식 불고기가 만났어. 그래서 불고기 피자를 탄생시켰어. 그런 외부 요소와 우리 거 고유한 게 붙어서 새로운 음식을 만들었다. 이게 바로 문화융합이야. 아이디어만 들어간 게 아니야. 이거는 우리 것이 반드시 포함이 돼야 돼. 고유한 게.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이걸 문화융합이라고 해요. 새 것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럼 문화융합에는, 문화융합에는 정체성 들어가요. 그렇죠? 내 거 없어지지 않았어요. 내 거 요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속는 게 다양성을 속더라고. 다양성 들어갑니다. 문화융합에. 근데 우리 친구들이 여기서 다양성 왜 속는지 알아? A와 B가 두 개가 만나서 몇 개가 됐어요? 한 개가 됐지. 그러니까 두 개가, 두 개가 한 개로 갔으니 그냥 우리, 우리 거 그냥 우리 하나 있던 거 그냥 한 개로 간 거 아니냐. 근데 그게 아니지. 불고기 피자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불고기 없어졌니? 아니죠. 우리 땅에 불고기 되고 이제 뭐도 생겨난 거야. 불고기 피자도 생겨난 거지. 그러니까 다양성이 있는 거지. 그렇죠? 근데 이걸 갖다 어? 불고기 피자가 생겨났구나. 다양성이 훼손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불고기 없어진 게 아니란 말이야. 고유한 것도 있고 새로운 것을 만들었으니까 다양성도 가져가는 거지. 그러니까 정체성과 다양성에 다 손해가 보는 건 뭐밖에 없다는 거예요? 문화 동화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결정적인 것은 봐라. 또 요것 때문에 속으면 안 된다. 야, 새로운 것을 만들었다. 근데 이 셋의 공통점이 있어요. 셋의 공통점 뭐냐? 둘, 셋 다 다 새로운 문화 요소가 새로운 문화 요소가 등장했다는 이 사실은 셋의 공통점입니다. 근데 새로운 문화 요소가 등장했다라고 우리 친구들이 뭐만 생각하는지 알아? 문화 융합만 생각한다? 새 것을 만들었구나 해서 문화 융합으로 착각한단 말이야. 근데 봐라. 문화 동화도 내 거 버리고 새로운 거 받아들인 거죠. 그 새로운 문화 요소가 등장한 거지. 문화 공존도 어떻게 된 거야? 내 것도 있고 받아들인 것도 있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새로운 문화 요소가 등장한 거지. 문화 융합도 뭐야? 새 것 만들었죠. 불고기 피자가 새롭게 등장했지. 그러니까 새로운 문화 요소의 등장은 셋 다 다 있게 관여하는 거죠. 근데 다양성 정체성 다양성 그것만 공부하다가 새로운 문화 요소가 등장했다라고 하면 에이 문화 융합만 해당돼. 이거 아니야 라고 해서 X 이렇게 풀면 안 된단 말이지. 이해갔나요? 무슨 말이죠? 이런 요소들만 잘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풀면은 어렵지 않게 다 풀 수 있어요. 응? 자, 뒤로 넘기면은 새로운 문화에 대한 대응 양상 필요 없어요. 문화 변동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이라고 나왔는데, 아, 요것도, 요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패스하면 돼. 이거는 그냥 읽기 문제로 출제가 되어집니다. 라고 어, 체크하시면 될 겁니다. 음? 자, 팔 번 문제 한번 잠깐만 보세요. 자, 식사 도구로 수저를 사용하던 A국에서는 나이프와 포크를 사용하는 이웃나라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나이프와 포크도 식사 도구로 사용하였다. 그러면 얘네들은 뭐가 나타난 걸까요? 공존. 그렇죠. 문화 공존이 나타난 거죠. 병존, 공존. 자, B국의 군인들은 야외 훈련 중 철제 투구를 이용하여 음식을 끓여 먹었던 경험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새로운 형태의 냄비를 만들어 조리도구로 사용했다. 이건 뭘까요? 발명이죠, 그냥. 왜? B국 군인들이 자기네들이 끓여 먹던 것에서 아이디어로, 아이디어가 들어왔다고 해서 이걸 자극전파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발명이야, 발명.
C국 사람들은 자신들을 식민 통치하였던 외국인들이 즐겨 먹던 통조림 고기를 자국의 전통 요리에 접목하여, 통조림 고기는 우리 거 아니었죠? 그렇죠? 근데 자국의 전통 요리에 접목하여 만든 새로운 음식을 즐기게 되었다. 새로운 음식이 나왔지? 그렇죠? 그리고 뭐라? 문화 융합. 그렇죠? 이런 식으로 찾아내면 돼요. 근데 이게 오답이 이 번이 오답이 많았단 말이야. 왜? A국에서는 이웃 사람들과 교류하면서라고 했으니까 직접 전파가 되겠죠? 그리고 C국 사람들도 식민지를 경험했잖아. 식민지 경험했으니까 직접 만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직접 전파가 맞는데 B국에서는 자국 전파가 아니라 B국에서는 뭐가 된다고? 발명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 번도 틀렸고. 정답을 몇 번으로 찾아야 됩니까? 라고 하게 되면 삼 번도 될까요? 자, C국에서 강제적 문화접변이 나타났다? 아니죠. 자기네들이 새롭게 뭔가를 만들었지. 고유한 걸 합쳐서. 그렇죠? 그럼 문화융합도 아니죠. 아니, 문화, 강제적 문화접변도 아니지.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봐봐요. A비군 C국과 달리 문화융합 자기 문화의 정체성을 유지하였다? 다 유지한 거지. 그치? 틀렸지. 답은 오 번인데 A, C국에서 B국과 달리 외래 문화의 접촉으로 새로운 문화 요소가 나타났다. B국은 아까 전에 뭐 때문에 새로운 문화 요소가 등장했다고 했지? B국은 발명. 발명은 외적인 거야, 내적인 거야? 내적이었지. 내적인 발명과 발견이 있었죠. 그리고 A씨는 서로 문화 공존, 병존과 문화 융합은 문화 접촉에 따른 변화의 결과니까 문화 접변은 이거는, 이거는 몽땅 다 외적 요인에 의한 거거든. 그러니까 A, C국은 서로 문화가 외부 문화에 의해서 뭐 새로운 문화 요소가 등장한 거고 B국은 내적인 것에 의해서 등장한 거죠. 그럼 답은 몇 번이 된다? 오 번이 되는 겁니다. 요 문제 푸는 패턴을 풀어준 거는 이런 식의 문제 유형이 계속해서 출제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앞에 문제 평가 규칙 문제 봐도 그래요. 그래서 문화 파트가 의외로 쉽게 풀리는, 빨리 풀리는 문제가 있는데 이런 게 낚여버리면은 현장에서 이 번에 확 꽂혀버리게 되면 딴 게 눈에 안 들어와요. 왜? 이 번이 벌써 아이디어라는 단어 때문에 자극 전파라는 걸 확 꽂혀버리면은 오 번을 갖다 제껴놓을 수밖에 없죠. 왜? A, B, C 다 뭐라고 하겠어?
자극 전파도 외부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외부적 요인이잖아. 그 오 번 답을 고르지 않는 이런 결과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화 파트가 여러분들 지금 공부할 때는 되게 쉽게 공부했거든. 근데 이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꼭 풀어봐야 돼. 문제 풀어보다 보면 와, 이거 장난 아니네 라고 하는 문제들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그걸 갖다가 다시 한번 연습하면서 내 걸로 만드는 작업이 필요해요. 문화 파트가 쉬운 듯 하지만은 의외로 문제 푸는데 여러분들을 괴롭힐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사례 등을 통해서 적절하게 문제, 사회문화는요, 내용은 쉬운데 연습량을 얼마나 가져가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오케이? 그래서 개념 끝났다고 해서 야, 나 개념 다 끝났으니까 점수 어느 정도 나오겠지가 아니라 반드시 거기에 따른 연습, 그 틀린 걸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점수를 끌어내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문화 파트는 어, 이렇게 해서 설명이 다 끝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사 단원 들어갑니다. 사회불평등 현상의 이해인데 여기에 계층구조 문제의 표분석이 있어요. 여기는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은데 또 어, 챕터 십이가 표분석 문제가 나와 있는데 요 표분석 문제에 접근하는 방법을 어, 해야 될 거고, 또 사 단에도 챕터 십삼이 나오거든. 챕터 십삼에서 이제 빈곤 문제가 나와요. 절대 빈곤, 상대 빈곤. 이것도 살짝 표 자료 분석처럼 나올 수가 있고, 챕터 십사에 가면 이제 뭐가 나오냐? 복지 문제가 나옵니다. 이게 다 사 단원이거든. 사 단원에서 그래서 표 자료 분석 문제가 세 문제 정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복지 문제를 하게 될 경우는 가중평균 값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중평균이 모든 사회문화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사회계층 구조 먼저 하기보다는 복지 파트 먼저 하면서 가중평균 값을 어, 계산하는 방법을 같이 좀 나가면서 복지 파트 끝낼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